안녕하세요. 가자 베트남입니다. 시월 일일부터 전국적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완화되어 다시 활기를 띠고 있는 베트남의 모습입니다. 특히 지난 시월 오일 오후 다낭시 코로나십구 예방 및 통제 운영위원회 회의 보고서에 따르면 시월 사일 오후 다섯 시부터 시월 오일 오후 세 시까지 밀접 접촉자 격리시설에서 두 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. 시는 여전히 코로나십구 방역에 집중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난 십사일 연속으로 오십세 개의 지역에서 신규 확진자가 발생하지 않았고 이제 단 네 개의 지역만 봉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다낭시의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은 계획대로 이뤄지고 있습니다. 시월 오일 오전까지 다낭시의 십팔 세 이상 주민 중 구십 퍼센트가 코로나십구 백신 일 차 접종을 완료했습니다. 앞으로 일주일 안에 다낭시 전체 주민이 코로나십구 백신 일 차 접종을 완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앞으로 다낭시 코로나십구 예방 및 통제 운영위원회 지도부는 신속한 백신 접종을 추진하는 것과 동시에 지원 인력을 동원해 다낭시로 들어오거나 도시를 통과하는 사람들을 잘 통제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그리고 효과적인 방역 체계 속에서 학생들이 학교로 돌아가는 데 필요한 다양한 계획을 준비할 수 있도록 교육부서에 요청했습니다. 위드 코로나로 전환을 맞이한 베트남은 서서히 예전의 활기찬 모습을 되찾고 있습니다. 경제 회복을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는 베트남의 모습입니다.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.